실전에 정자이샹 3단 이곳을 붙여가는데요. 이 수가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최정 9단과 정자이샹 3단의 한중 빅매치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2023년 5월 7일에 두어진 대국으로 두 기사는 인터넷으로 상당히 자주 두곤 하는데요. 이날은 최정 9단이 어떤 바둑을 보여주었을까요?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최정 9단이고요. 백이 정자이샹 3단입니다. 현재 바둑은 굉장히 잘 어울린 상태인데요. 여기서 정자이샹 3단 2선으로 침입을 합니다. 이수는 상용의 맥점인데요. 위쪽을 막는다면 넘어가서 흑집을 깨면서 백의 모양에도 안형이 생기기 때문에 실전처럼 막아가는 것이 정수입니다. 그때 위쪽을 나와서 끊어가겠다는 뜻인데, 이게 보통이라면은 백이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실전처럼 단수를 치고 네, 여기를 치받고요. 요런 식으로 되었을 때 백이 두터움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교환들은 백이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교환이었는데요. 하지만 지금 배석은 백이 여기가 두터워져 봤자요. 중앙 쪽에서 힘을 쓸 곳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상변 쪽에 한 칸으로 나와 있고 우변 쪽에도 흑이 한 칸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배석은 백이 좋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이곳을 붙여가라고 하는데요. 아래쪽을 젖힌다면 뻗고 이런 식으로 두텁게 막아서 하변 쪽의 세력을 키워갈 수가 있고요. 위쪽을 젖힌다면 치받고 젖혀가는 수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끊고 나서 이런 식으로 뚫어가는 것은 백이 밀어갔을 때 흑집이 다 깨지기 때문에 네, 이렇게 붙여가는 수가 상당히 강력했고요. 실전 진행은 치중을 가서 위쪽에서 두터움은 쌓았지만 실속은 없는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치받고 단수치고 흑이 이렇게 가고 이 두 점 먹으니까 인공지능은 흑이 두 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밀어가고 이곳을 젖혀가는데 지금 밀어가고 젖혀가는 것도 딱히 강력한 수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흑이 여기를 뻗고 한 칸을 띄고 날일자를 두어가는 자세가 흑이 너무나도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습니다. 이렇게 백돌을 공격하면서 중앙 쪽에서 모양을 갖춰갈 수가 있기 때문에 최정 9단이 손바람을 내고 있습니다. 자, 정자이샹 3단은 이곳을 건너붙이면서 흑의 돌들을 갈라가기 시작을 하는데요. 네, 언뜻 보기에는 상변 쪽에 흑 5점도 끊겨있고 우변 쪽 2점도 못 살아있고 흑이 약점이 참 많아 보이지만 여기서 이곳에 붙이는 수가 좋다고 합니다. 이 붙이는 수는 상당히 좋은 수였어요. 호구를 치면은 막아서 지금 찌르는 것은 끊고 이곳에 딱 붙여가면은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중앙 쪽을 젖혀가야 되는데 그때 단수치고 막아간다면 흑의 모양이 상당히 깔끔할 수가 있었는데요. 실전의 최정 9단은 여기를 찌르고 단수를 친 다음에 이곳을 뛰어갔는데 인공지능은 지금 진행보다 아까 붙이는 수가 훨씬 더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 진행은 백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뻗어가니까 지금 나와서 끊어가는 수가 흑한테 자충을 만들고 있고 흑돌이 약점이 많아졌기 때문에 네, 상당히 어려워졌고요. 자, 최정 9단은 중앙 쪽을 막고 입구자를 갔을 때 찔러 갑니다. 지금 백이 그냥 뻗어가는 것은 흑이 이었을 때 여기서 대책이 없습니다. 세 점을 살리면 단수 쳐서 4점이 잡히고요. 4점을 살리면 3점이 장문으로 잡히기 때문에 정자이샹 3단도 입구자로 비껴갔고요. 최정 9단은 찔러 갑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여길 막으면 끊고 여기를 뻗고요. 나갈 때 지금 있는 수가 선수가 되면은 맛보기에 걸립니다. 이을 때 단수치고 여기 몬 다음에 한 칸을 뛰어가면 중앙에 6점이 잡히게 되죠. 정자이샹 3단도 중앙 쪽에 4점을 계속 신경을 써가면서 이곳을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젖혀두고 자, 이곳을 뻗어간 장면인데 여기서 최정 9단이 여기를 지금 찔렀거든요. 이 수가 엄청난 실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은 한 칸을 띄고요. 백이 찌른다면 막아서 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냥 끊어가는 것은 단수치고 네, 때려간 다음에 백이 끼워서 이었을 때 여기서 차렷하는 묘수가 있다고 합니다. 중앙 쪽을 끊어가는 것은 붙이는 수가 좋은 수로 끊고 나서 아래쪽에서 살아야 되는데 흑은 이 돌들을 이용해서 타개를 충분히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실전은 여기를 먼저 밀고 한 칸을 뛰어갔는데요. 이 밀어둔 것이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실전을 보시면 찌르고 네, 끊어가고요. 최정 9단은 단수치고 막아서 두어갔는데 아까처럼 백이 여기를 끼워 이었을 때 지금은 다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선수가 아닙니다. 끊어가면은 우변 쪽이 탈이 없죠. 네, 최정 9단이 찔러간 수가 엄청난 실수여서 이 우변 쪽에서 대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자, 일단 한 칸을 띄어서 응수타진을 하고요. 지금 이 수는 뒤로 받으면 중앙 쪽 갈 수 있죠. 끊으면 단수치고 막아서 한 칸이 있기 때문에 있는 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백이 여기를 두었을 때 이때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지금 이게요. 이어가자니 끊고 이을 때 뻗어가면은 이 7점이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호구 치면은 먹여쳐서 수가 몇 수 안 되죠. 네, 여기 잡혔고요.
그렇다고 이어가는 것도 막아가면은 이 역시 수가 안됩니다. 자, 최정 9단이 있고 나서 요런 식으로 버텨가는데요. 아, 이거는 너무 곤란한데요. 네, 이거 차렷해가지고 흑 전체가 지금 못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정자이샹 3단이 여기서 그냥 끊어갔다면 아래쪽에 지금 이 5점, 이 요석을 잡았거든요. 그랬다면 최정 9단이 사실상 바둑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하지만 정자이샹 3단도 입구자를 교환하고 끊어간 수가 실수였습니다. 지금 이 입구자는 교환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여기를 그냥 끊어가야 흑이 붙였을 때 이런 식으로 젖혀서 강하게 둘 수가 있는데, 실전은 들여다보고 지금 이 교환 자체가 흑한테는 이득이 되는 교환이기 때문에 정자이샹 3단의 입구자 교환은 실수였습니다. 자, 최정 9단 젖히고 이곳을 호구쳐서 일단 중앙 쪽으로 타개를 하고요. 자, 정자이샹 3단 중앙 쪽을 막아두고 반대편에 입구자를 가서 흑 5점을 어느 정도 제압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최정 9단은 이곳에 이어서 일단 이 수를 늘리면서 조금 끝내기를 하고자 하는데요. 당장 107점을 잡겠다는 수는 아니고요. 이곳을 이어서 이런 거 두면은 선수 교환을 해가지고 여기를 조금 조여놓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자이샹 3단이 엄청난 실수를 하고 맙니다. 지금 여기를 두고요. 이어두고 여기를 찔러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갔는데 지금 이 수순은 정말 최악의 수순이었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부분적으로 봤을 때 이 모양은 백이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해야 반대편 5점을 확실하게 제압할 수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실전에 이 교환을 다 해놓고 흑이 이 뒷공배가 이어지니까 이 반대편이 뒷맛이 굉장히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찌른 다음에 여기서 백은 뻗어두었어야 합니다. 그때 끊어가고 요런 식의 진행이 되는데, 하지만 실전은 뻗질 않았고요. 그냥 여기를 잡아서 흑이 두 집 정도를 그냥 이득을 보았습니다. 정자이샹 3단이 중앙 쪽에 악수를 두었고요. 거기다가 두 집까지 손해를 보면서 다시 이 바둑은 굉장히 만만치 않은 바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정 9단 이곳을 붙여가는데요. 이 중앙 쪽 107점 자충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 붙여가는 수가 부활을 했던 것이죠. 네, 지금요. 그냥 뻗어가는 것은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밀어갔을 때 딱 막아가면은 100에 7점이 오히려 지금 못 살아있거든요. 네, 이거는 100이 잡혔습니다. 정자이샹 3단은 막아서 버텨가는데 그때 끊어가서 흑돌들은 다 살아갔고요.
자, 그리고 이 장면인데 아직도 바둑은 백이 조금이나마 우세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세 점을 잡아두었다면 백이 조금 유리한 상황에서 끝내기 승부가 되는데 실전에 정자이샹 3단 이곳을 붙여가는데요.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었습니다. 실전을 보시면 위쪽으로 막아가고요. 아래쪽을 끊고 호구 쳐서 버텨가 보지만 일단 흑돌들은 언제든지 비상수단이 있어요. 이 두 점을 잡는 비상수단이 언제든지 있고요. 그리고 이 중앙 쪽이 지금 문제가 됩니다. 한 칸을 뛰어갔을 때 이제는 손을 뺄 수가 없죠. 단수 치면은 아래쪽에서 엄청난 손해를 받기 때문에 실전처럼 버텨가야 되는데요. 그때 여기를 딱 때려가니까 정자이샹 3단이 완전히 스텝이 꼬여버린 것이죠. 여기를 뻗어가자니 찌르고 여기 딱 찔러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 점 먹으면은 네, 백이 껍데기만 남았어요. 흑은 중앙 쪽도 살아가고 두 점도 잡았고요. 백은 하변 쪽에서 끊어갔지만 오히려 실속은 전혀 없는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정자이샹 3단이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후에 실전 보시면 여기를 막아서 이 패를 버텨가는데요. 네, 이 패를 버텨가는데 이 패는 흑 입장에서는 완전히 꽃놀이 패였습니다. 네, 요건 막는 것도 자체 패감도 엄청 나오죠. 그리고 젖혀갔는데 최정 9단 그냥 여기서 이어버립니다. 어차피 네, 지금 빠져도 단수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이을 때 단수 치면은 하변 쪽이 뚫립니다. 백은 찝어가지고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뒤쪽을 막아가면 네, 완전히 꽃놀이패가 되었어요. 정자이샹 3단은 이 패를 버텨가는데 지금 이 패는 한 수 늘어진 패거든요. 백이 만약에 패감 쓰고 때려도 흑이 한 수가 여유가 있습니다. 다른 데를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잇고 당장 잡으러 갈 수가 없죠. 네, 백이 잡히기 때문에 네, 이 패마저도 한 수 늘어진 패여가지고 정자이샹 3단이 굉장히 괴로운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이후의 바둑은 정자이샹 3단이 이 패를 끈질기게 버텨가는데요. 최정 9단 자체 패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지금 패감이고 요런 패감은 다 여유있게 받아줍니다. 때리고 여기를 때려갔는데 최정 9단 눈목자를 띄어가가지고 지금 좌변 쪽에 백대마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패감이고요. 네, 정자이샹 3단은 옥새를 각오하고 바꿔치기를 시도하지만 이렇게 되었을 때 딱 호구를 쳐서는 흑이 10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네, 결국 중앙 쪽에 100대만은 잡았지만 좌변 쪽이 워낙에 큰 게 잡혔기 때문에 사실상 이 바둑은 최정 9단의 승리가 확실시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이 바둑은 끝까지 진행이 돼 보았지만 이미 10집 반 이상 차이가 나는 바둑이기 때문에 최정 9단이 흑 불계승을 거뒀습니다. 오늘은 최정 9단과 정자이샹 3단의 한중 빅매치 함께 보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